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메지온 거의 다 왔습니다. 오일선의 유지, 수급의 변화, 방향을 완전히 정한 모습입니다. 이제 시장은 반도체에서 바이오로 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메지온의 차트를 중심으로 지지선의 흐름, 외국인 수급의 변화, 그리고 시장 전체 바이오 섹터로의 자금 이동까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주식해우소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구독자 이백 명 달성을 위해서 주주님들 힘을 조금씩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이 타이밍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유망 종목들을 가장 빠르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메지온 여전히 이 오일선 위에서 칠만 이천팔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오일선과 십일선이 모두 상승 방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십일선 역시 다시 상승 방향으로 올라서려는 움직임입니다. 자, 이평선들 천천히 간격을 넓히면서 정배의 형태로 안정화되는 과정에 들어섰습니다. 자, 이건 단기 급등 종목에서 보기 힘든 구조, 즉 단단한 상승 구조의 전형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천천히 오래 올라야 좋은 겁니다. 급등은 보기에는 시원하지만 급등한 주식은 급락도 빠릅니다. 메지온은 빠르게 올라가기보다 천천히 눌림목도 중간에 나오면서 재상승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 과정 지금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진짜 강한 종목의 특징입니다. 자, 오늘 메지온의 수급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외국인입니다. 오 거래일 연속으로 매도세를 이어오던 외국인이 오늘은 개인과 기관들의 물량을 전부 가져갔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매수 전환이 아니라 포지션 전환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자, 외국인들은 한번 방향을 바꾸면 최소 이틀에서 삼 일 이상 흐름을 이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오늘은 단발적인 매수가 아니라 고점 부근인데도 불구하고 한 달 뒤에 있을 이벤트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개인들은 외국인들의 매수세에 고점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이 개인들의 매도가 외국인들의 매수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섹터 자금 이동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은 전기전자 업종에서만 일조 원 이상을 순매도하고 그 자금이 제약 바이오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에이비엘 바이오의 상한가가 있었습니다. 릴리와의 대형 계약이 발표가 되면서 바이오 섹터 전반에 강력한 불씨를 당겼습니다.
주요 제약사들이 줄줄이 상승하면서 바이오 섹터 turnaround가 현실화됐습니다. 그동안 시장의 자금이 이 반도체와 에이아이, 뭐 조선 같은 대형주 중심으로 물려 있었다면 이제는 정책 기대감, 글로벌 헬스케어 이슈, 저평가 바이오로 완전히 무게 중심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시점에 메지온 같은 종목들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국인들이 보여준 오늘 순매수세, 단순히 하루 상승이 아니라 섹터 순환의 초입 포지셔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메지온은 최근 급격한 조정 이후에도 이 오일선 계속해서 지지를 유지하면서 다시 고점을 향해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십육일 기업 설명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메지온의 기업 가치 재평가를 촉발시킬 수 있는 핵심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회사가 준비 중인 임상 진행 및 파이프라인 업데이트가 공개될 경우 시장은 새로운 성장 스토리로 다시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시장의 초점이 반도체에서 바이오로 이동을 했고 메지온은 그 새로운 주도 섹터 중심부에 위치한 종목입니다. 자, 정리하자면은 오일선 위, 이 오일선 위에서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외국인들은 오 거래일 만에 순매수로 전환, 포지션 재진입 신호입니다. 그리고 개인들의 일부 차익 실현, 시장은 반도체에서 제약 바이오로 자금이 회전되고 있습니다. 이 십이월 십육일 아이알 기대감으로 중기 모멘텀은 확보가 돼 있고 결국 지금 이 순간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자금은 이동하고 있다. 반도체에서 빠져나간 돈이 이제는 제약 바이오로 향하고 있습니다. 급등은 빠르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지금 메지온의 흐름은 다릅니다. 조정받을 때마다 매집이 되고 지지선마다 반등하는 구조. 자, 이것은 누군가 꾸준히 모으고 있다는 뜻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이 오일선, 십일선의 완만한 상승 흐름이 꺾이지 않는 한 메지온은 여전히 상승입니다. 십이월 아이알 발표 이후에 기업 가치의 재평가의 시계가 본격적으로 움직일 것입니다. 지금은 느리지만 확실한 상승의 초입, 메지온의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내일은 수능일입니다. 프리마켓은 없으며 정규장은 한 시간 늦게 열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주주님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며 앞으로 메지온의 대응은 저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수는 계속 오르는데 내가 가진 종목은 왜 안 오르지?
이런 느낌 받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여전히 쏠림 장세, 돈이 가는 곳만 가는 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장 어디가 오를까를 맞추는 게 아니라 돈이 실제로 들어오는 종목을 먼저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 시장을 보면서 이 돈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빠지는지, 그리고 어디서 사고 팔아야 하는지 그 흐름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수익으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칠월 달부터 운영 중인 유튜브 채널 그리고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매달 꾸준히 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 찍는 메지온 칠월 이십일일 날 추천 매수가 삼만 팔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차트상 날짜 바로 이날이며 추천 이후에 주가는 좀 눌렸지만 그 뒤 큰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자, 메지온은 조정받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지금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오늘 종가 기준으로 추천 매수가 대비 팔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조정 구간에서도 버티신 분들, 상승 모멘텀이 분명한 종목들은 이런 조정 구간 이후에도 계속해서 다시 재상승을 이어갑니다. 자, 영상 찍는 종목 이외에도 이런 수익률, 이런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꾸준히 추천이 나가고 있으니 건강한 투자하실 분들 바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 지금도 유효한 추천 종목 리스트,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은 채널이나 영상 하단 더보기만 누르시면 이 링크가 있습니다. 이 클릭 한 번에 승인 절차 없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았나요? 전혀 아닙니다. 지금이 오히려 딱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급하게 따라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주일만 지나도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게 진짜 수익이 나는 방식이구나. 그때부터 소액으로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점점 비중 늘리고 계좌 복구하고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방이라고 종목을 아무렇게나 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내 가족이 투자한다고 생각하면서 종목을 고릅니다. 본업하시면서 용돈벌이로 수익 쌓고 싶으신 분들, 노후 자금 준비하시는 분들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명확하게 수익 나는 종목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내일도 여러분 대신 시장을 보고 유망 종목을 찾고 그 결과를 아낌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근심을 풀어드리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